할렐루야. 캐나다 토론토의 김수남 권사와 2021년 성경 1독 통독하기입니다. 모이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민수기 34, 35, 36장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모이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방법으로 말씀을 올리고자 합니다. 여기 캐나다 저희가 사는 주변의 풍경들을 담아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계를 보시면서 또 말씀을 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요. 말씀을 함께 또 읽으면서 영상도 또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저희가 패밀리 데이여서 남편이랑 막내랑 같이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저희가 나들이 다녀왔습니다. 그때 차창으로 <laughs> 보이는 풍경인데요. 네, 지금 눈 덮인 바깥의 풍경이고 그냥 심플한 상황인데 그냥 도로에서 가면서 찍은 거여가지고요. 그래도 좀 또 새로운 풍경이고 해서 이 방법으로 오늘 한번 담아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민수기 마지막 부분을 읽습니다. 34장에서 36장입니다. 그리고 내일 또 신명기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그러면 말씀 읽기 전에 제가 잠깐 기도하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저희를 사랑하셔서 말씀 앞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오늘 민수기 이제 34, 35, 36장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저희가 정말 하나님과 매일매일 말씀으로 뵐 수 있는 은혜를 감사하며 저희가 또 말씀을 읽으면서 저희의 믿음이 또 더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내일부터 신명기를 읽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마음에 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무엇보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지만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가 무엇보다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아버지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인격적으로 만나주셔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고백하며 범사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저희가 말씀 읽을 때 또 지혜와 은혜 더해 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그러면 34장 읽겠습니다. 오늘은 가나안 땅의 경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각 지파의 기업 분할 책임자에 대해서 또 말씀이 나오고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에 대해서 또 도피성이 어떤 건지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시집간 여자의 유산에 대해서도 자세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명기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말씀 또 저희가 민수기 마치는 날이어서 너무 또 새로운 그 날이 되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34장 읽겠습니다. 민수기 34장 가나안 땅의 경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10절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15절 이 두 지파와 그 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 돋는 쪽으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각 지파의 기업 분할 책임자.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25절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잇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35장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5절 성을 중앙에 두고 성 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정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도피성. 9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으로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에 손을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20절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을 것이니라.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25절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30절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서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36장입니다. 저희 오늘 민수기 마지막 장입니다. 시집간 여자의 유산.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라. 5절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10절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리니 슬로브핫의 딸 밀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할렐루야. 정말 오늘 저희가 민수기 36장까지 다 읽었습니다. 오늘 민수기까지 또 은혜 안에 잘 읽어오신 모든 분들을 축하합니다.
<laughs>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신명기를 또 읽겠습니다. 신명기는 34장까지 있는데요. 이번에 2월 26일까지 읽을 예정입니다. 내일은 우리가 신명기 1장부터 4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제 나들이 갈 때 제가 영상을 뒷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찍어 놓은 거를 챙겨와가지고 오늘 말씀 읽으면서 이 영상 위에다가 지금 이렇게 말씀 읽으면서 <laughs> 녹음을 해보는데 이 방법이 어떨지도 처음 시도해보는 거여가지고요. 네, 이 방법도 그래도 제 얼굴만 비치는 것보다가는 이렇게 캐나다 저희가 사는 주변의 그 풍경이 담기는 것도 또 한국에 계시는 분들에게는 또 새로운 풍경일 것 같아서요. 담았는데 정말 저도 그 <laughs> 막내가 운전해서 이제 많이 커가지고 막내가 운전해서 같이 아빠 엄마를 오히려 모시고 나가는 그런 상황이 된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민을 2000년 3월 1일 날 왔는데요. <laughs> 막내가 2001년 12월에 그 다음 해 태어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정말 특별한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낯선 땅에 저희 가족이 또 힘들고 외로울까 싶었는지 정말 귀한 선물을 보내주셔서요. 저희 넷째로 인해 가지고 또 저희 식구들이 다 더 감사하고 또 더 기쁨도 많이 얻고 또 위에 아이들이 다 결혼해서 이제 분가해서 사니까 아직도 막내가 집에 <laughs> 같이 있는 것도 너무너무 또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러면은 내일 저희가 또 신명기 읽으면서 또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또 여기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내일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말씀 읽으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또 복된 날, 좋은 날 되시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풍경이 여기 저희 토론토에서 좀 서쪽 방향 있는 그 해밀턴이라는 곳이에요. 저희가 이제 그쪽에 갔다가 돌라보고 왔거든요. 원래 나이아가라에 갈 참이었는데 나이아가라 가기에는 오늘 또 눈도 오고 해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거리까지만 다녀왔습니다. 나이아가라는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반 거리인데요. 다음에 또 나이아가라 가면 나이아가라 풍경도 담아서 말씀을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두 더 건강하고 복된 하루 잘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호와 샬롬.